Whoa. What the?
I'm SpiderMan. I need you to come with...
Who the heck are you?
I just told you that. Listen, listen. I'm from the future.
How dare you point at me?
You were pointing first.
It's rude to point.
안녕하세요. SpiderMan 그랜트. 아? 안녕하세요. stackhouse 그랜트입니다. 2019년이 얼마 남지 않은 가운데 12월에 굉장한 모델들이 계속해서 발매가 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굉장히 제가 개인적으로 기다려졌고 가장 갖고 싶었던 모델을 제가 오늘 운 좋게도 구할 수 있었습니다. 그 모델은 바로 드럼 좀 칠까요? 에어조던 1 스파이더맨 Origin Story라는 이름을 가진 모델입니다. 제가 왜 이 모델을 그토록 기다려왔냐면, 저는 에어조던 1 Chicago OG 모델이 없습니다. 최근에 개봉한 새로운 스파이더맨 애니메이션 Into the Spider-Verse를 기념하며 나온 모델입니다. 이 영화 속에 여러 명의 스파이더맨이 나오는데요. 그중 주인공이 영화 시작부터 끝날 때까지 신었던 모델이 바로 에어조던 1 Chicago OG 모델입니다. 그래서 Chicago colorway를 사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먼저 박스를 보겠습니다. 박스는 아쉽게도 최근 보여줬던 스파이더맨 special 박스가 아닌 일반 조던 1 박스입니다. special 박스는 promo 샘플용으로만 나왔다고 합니다. 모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루엣은 에어조던 1 OG 실루엣과 동일하며 모델의 빨간색이 OG 모델보다 조금 연하지만 언뜻 보면 OG 컬러와 비슷합니다. tongue label은 블루 컬러이며 로고는 빨간색입니다. 갑피의 소재는 기존의 빛나는 가죽 소재가 아닌 matte finish의 무광 소재입니다. Outsole은 clear sole로 나왔는데 영화 속의 스파이더맨이 신는 OG 모델도 빨간 outsole인데 왜 굳이 clear sole로 나왔는지 모르겠습니다. 모델의 insole은 tongue label과 동일한 밝은 청색으로 기존 OG 모델과 차이점을 둔 것 같습니다. Toe box는 일명 쭈구리 가죽으로 좀 더 좋은 quality인 것 같이 둔갑을 했고 extra lace는 빨간색이 들어있습니다.
Wing 로고의 사이즈는 OG 모델과 동일해 보이고 이 모델의 특징이라 할 수 있는 clear 점박이들은 마치 스파이더맨의 손을 연상케 했습니다. 오. 자, 다시 모델의 디테일을 살펴보겠습니다. Swoosh의 겉부분은 유광이 있네요. 군데군데 이러한 디테일 칭찬합니다. 이렇게 Marvel과 콜라보로 스파이더맨 버전의 에어조던을 만들어낸 조던 브랜드. 스파이더맨 에어조던이라기보다 보급형 Chicago 모델에 더 가까운 것 같고 저같이 Chicago OG 모델이 없는 분들에게는 제격인 것 같습니다. 레이스 팁은 black lace and red, red and blue, 굉장히 이쁜 컬러 조합들인데요. 전 아마 블랙 레이스로만 착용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소수의 여러분들께 굉장히 감사드리오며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스니커 컨텐츠로 다시 돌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